안녕하세요 여러분, Genie예요. 이번 에프에이큐에서는요, 프리미엄 버전으로 키네마스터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주시는 문의를 주제로 들고 왔습니다. 스마트폰을 바꾸면 어플을 다시 설치해야 되잖아요. 월간이든 연간이든 내가 키네마스터를 구독하고 있는데 스마트폰을 바꿔서 불가피하게 어플을 다시 설치해야 되는 경우 구독이 유지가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경우 가장 첫 번째로 고려해야 되는 건 내가 바꾼 스마트폰의 오에스가 전에 사용하던 스마트폰의 오에스와 같냐 다르냐입니다. 오에스는 Operating System의 약자로 스마트폰의 운영체제를 말하는데요. 아이폰의 경우 오에스가 iOS이고, 그리고 국내에서 흔히들 사용하는 삼성 갤럭시 계열의 스마트폰이나 엘지전자의 스마트폰의 오에스는 Android입니다. iOS의 경우 마켓을 앱스토어를 통해 제공하고 있고, 안드로이드의 경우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제공하고 있죠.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이용하려면 로그인 계정이 필요한데요. 같은 오에스의 기기로 변경했을 경우 로그인 계정만 같으면 스토어에서 계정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구독이 유지가 됩니다. 문제는 다른 오에스의 기기로 변경했을 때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삼성 갤럭시 노트를 이용하다가 아이폰으로 바꿨어요. 이 경우 같은 스토어도 아니고 같은 계정도 아니기 때문에 구독이 유지가 되지 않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키네마스터는 iOS 버전, 안드로이드 버전 각각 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에스가 다른 기기로 변경하면 사실상 다른 앱을 이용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정리하자면 오에스가 같은 기기, 즉 아이폰에서 아이폰으로, 안드로이드 폰에서 안드로이드 폰으로 기기를 변경했을 경우에는 로그인 계정만 같으면 구독이 유지가 되지만, 다른 오에스의 기기로 변경했을 경우에는 구독이 유지가 되지 않으니까 만약 구독을 계속 원하시면 새로 구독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